자, 우리 박정훈 대령.
예.
박정훈 대령은 지금 해병대 군사 경찰에게 이 사망 사건이 수사권이 있다 이렇게 나한테 주장을 했어요.
네.
말씀하셨어요.
네.
그런데 지금까지 모든 법조인들이 군사법원법 2조에 따라서 군사경찰에게는 사망 사건과 관련돼서는 군사법경찰관에게 수사권이 없다라고 다 공의 얘기를 합니다. 어디서나. 근데 유일하게 박정훈 대령은 수사권이 있다고 주장을 해요.
지난번 군사재판에서 옆에 있는 유재은 법무관리관도 수사권이 있다고 진술했습니다.
네. 자, 그분이 어떤 분인지 모르겠는데 중요한 부분은 또 하나 있습니다. 누가 수사권이 있다고?
유재은 법무관리관이 군사법정에서 해병대 수사단은 수사권이 있다고 진술했습니다.
수사권이 있다고 진술을 했어요?
예.
네, 수사권이 있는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사망 사건에 수사권이 있다고 말을.
변사 사건에 있어서의 수사권이 있기 때문에.
변사 사건에는 수사권이 있지만 사망 원인이 되는 범죄에 대해서는 수사권이 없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변사 사건에 대해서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자, 더 황당한 건 뭐냐면 아까 조배숙 의원님이 지적하셨는데 군사법원법의 45조의 명령 복종 의무를 규정하고 228조의 이첩 의무를 규정하는데 이첩 의무가 특별 규정이니까 명령 복종 의무를 따르지 않는다는 일반법 특별법 규정을 가지고 말을 해요. 우리 법학 박사학위 받은 거 맞아요?
군사경찰의 임무 중에는
아니 글쎄 물어보는데 이 한 법률 안에서 일반법과 특별법 규정이 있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예,
그게 세상에 어떻게 무식한 얘기가 어디 있어요?
조문 적용의 순서에 대해서 예를 든 것입니다.
법률 안에 조문 적용의 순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첩 지시도 이첩도 국방부 장관의 지휘권을 가지고 있죠. 지휘를 받아서 이첩해야죠. 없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국방부 장관의 이첩을 받아야죠. 왜냐하면 군사경찰은 모든 수사활동은 국방부 장관의 지휘를 받게 돼 있죠. 그러면 그 이첩조차도 국방부 장관의 지휘를 받아서 이첩한 거죠. 최종 지휘권은 국방부 장관에게 있습니다. 그거 부정하세요? 군사경찰의 모든 수사활동에 대해서 이첩 지휘권이 누구한테 있어요?
네, 정리해 주세요.
최종 지휘권이.
이첩 지휘권은
아니, 최종 지휘권이 누구한테 있냐고. 수사활동에 대한 군사경찰의 활동 모든 거에 대한 최종 지휘권이 누구한테 있어요?
수사에 대해서는 수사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독립성이 보장됩니다.
그 공정성하고 의무고 내가 묻는 말 답을 하세요.
그래서 이첩은 수사단장이 최종 권한이
자, 정리해 주세요.
아니, 이첩을 하는 게 아니라 이첩조차도 수사 지휘권의 범위에 있는 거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 박 대령이 하는 것 중에 제일 문제는 뭐냐면 사실상 법률을 달리 모든 사람이 하는 것과 달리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박정훈 대령님,
예.
사망 사건에 대해서 군사경찰권이 수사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수사권이 있습니다.
있어요. 무슨 사건에 수사권이 있어요?
예.
변사 사건에 수사권이 있다는 얘기예요?
변사 사건에 대한 수사권이 있습니다.
변사 사건이라는 게 뭐예요? 변사 사건은 이 사망 사건이 발생했을 때 그 사건이 자연사이냐 변사를 판단하고 사망 원인을 그 다음에 그걸 가족에게 인가하는 일련의 절차를 변사 사건이라고 그래요.
사망
그 이후에 이 사안이 실제 범죄와 관련돼 있느냐 아니냐를 조사하는 것은 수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임성근 사단장은 변사 사건 수사권이 있다고 사망 사건에 대한 수사권이 있다고 지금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람 중사 사망 사건 당시에 이 자리에 있던 민주당 많은 의원들과 우리 국힘에서 군사경찰에게 사망 사건, 성폭력 사건, 그다음에 입대전 사건에 대해서는 군사경찰이 아예 수사를 하지 마라. 그래서 사망 사건에 범죄 혐의가 있는 정황만 발견되면 바로 이첩을 하도록 그렇게 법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임성근 사단장은 박정훈 대령은 명백히 군사법원법에 있는 법률 규정을과는 전혀 반하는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지금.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지금 수사권이 있다고 주장하는 그 내용 자체가 군사법원법 2조를 제대로 검토를 하지 않고 변사 사건에 대한 조사권을 가지고 수사권이 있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어볼게요. 그러면 그 당시에 피의자 관련자들의 진술 조서를 작성하면서 상대방들에게 진술 거부권 고지 다 했습니까?
담당 수사관들이 그 고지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고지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자, 분명히 박정훈 대령은 이첩 보류 지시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이첩 보류 지시를 하면서 사건 축소 우려가 있어서 거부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맞죠? 이첩 보류 지시 거부했다고 아까 답변했어요.
이제 이첩 보류
분명히. 보류 지시 거부했다고 답변했어요. 가만히 있어보세요.
이미 그렇게 답변을 하고요. 그 다음에 조배숙 의원님 질문에는 김계환 사령관으로부터 이첩 보류 지시를 받은 바 없다고 답변했어요.
예, 이첩 예, 보류 지시 받은 바 없습니다.
맞죠? 예, 김계환, 자, 여기 부사령관 나와 계세요.
예.
국방부 장관님으로부터 이첩 보류 지시를 전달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정확히 받았습니다.
사령관한테 그 얘기 전달했습니까?
정확히 전달했습니다.
그럼 박정훈 대령에게 그 지시 내용 내려갔죠?
당연히 전달했습니다.
네. 자, 이종섭 장관님, 몇 번에 걸쳐서 지시했어요?
예. 뭐 세 번처럼 보이지만은 그것은 처음에는 사령관이 직접 했고 두 번째는 부사령관이 사무실에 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종합적으로 지시할 때 포함시켜서 했고 나머지는 그 사령관이 문자로 의견을 제시했을 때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첩 보류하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 세 번 한 겁니다.
지금 박정훈 대령은 두 번에 걸쳐서 말씀을 하신 게 있어요. 이첩 보류 지시 거부한 이유에 대해서 답변할 때 사건 축소 우려가 있어서 거부했다는 답변을 하셨고, 그다음에 김계환 사령관 이첩 보류 지시를 받은 바 없다는 답변을, 모순된 답변을 했습니다.
아닙니다. 모순된 게 아니고 김계환 사령관으로부터 이첩 보류 지시 받은 적 없고 이첩 보류 지시에 대해서 사령관과 논의하면서 이첩 보류 지시의 본질이 사건 축소 왜곡이다. 그러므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제가 건의드렸습니다.
자, 그럼 그 당시에 김계환 사령관이 이첩 보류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 이첩 보류하라는 얘기를 한 거잖아, 그럼.
이첩 보류하라는
이첩 보류를 했다는 말을 했기 때문에 지금 박정훈 대령이 그것의 부당성을 얘기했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국방부에서 이첩 보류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 그렇게 저한테 질문을 하셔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같이 고민을 했습니다.
골프장에 삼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총무대는 없습니다.
그럼 이날 다른 데는 있어요?
다른 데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 삼부라고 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임성근 증인, 그 해병대 골프장에 3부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삼부 없습니다.
4부도 없죠?
네.
그러면 3부 체크는 뭘 체크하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3부는 없다, 이거죠?
네, 3부는 없습니다.
분명하게 3부는 없다는 것은 오늘 밝혀졌군요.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